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전주식 십육 년차 전업트레이더 배대표입니다. 자, 오늘 휴마시스 보시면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런 하락이 나와주면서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 추가 하락은 나오지 않을까, 어디까지 떨어지려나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셨을 건데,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요, 오늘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내외국인까지 이렇게 매수세가 살짝살짝 들어와 주면서 종가에 우선적으로 지켜야 할 자리 십 일 이동평균선을 지지하고 있더라. 어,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 마셔라. 자, 지난 시간에도 제가 여러분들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 자리는 단기 고점 자리이다. 얼마에서 대응해야 된다? 맥심 이만 원 알려드렸어요. 선 그대로 있잖아요. 어, 건든 거 없어요, 저. 그래서 오늘 자리에서의 대응 시나리오, 앞으로의 주가 움직임 또다시 새롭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 텐데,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어, 여러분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낌없이 퍼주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오늘 득이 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익한 정보 오늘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어, 채널에는 구독, 영상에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 눌러주시는 여러분들에게 당장 내일부터 급등 나오는 종목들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장 시작 전에 급등주 경보 제약을 문자로 보내드렸어요. 자, 오늘 십이월 십오일이죠. 오늘 문자 내용 같이 보시면요, 오늘도 대표님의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부탁드립니다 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여덟 시 오십팔 분 장 시작 전에 시초가에 매수해 보시라고 종목명 경보제약, 그리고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같이 잡아서 무료로 여러분들 종목을 공유해 드렸습니다. 자, 영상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사사팔 삼육삼팔 단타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누구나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돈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세요. 자, 금일 수익률 보게 되시면 종목명 경보제약 금일 평균 매수가가 얼마예요? 팔천오백삼십 원. 자, 경보제약 차트 보시면 오늘 캔들 확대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면 금일 시가가 얼마예요? 팔천오백삼십 원. 동일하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포함해서 오늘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모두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는 영상들 이렇게 종목 분석하고 대응 시나리오 꾸준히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 클릭하셔가지고 하단에 있는 설명란을 보시면요, 인증 영상 링크들을 이렇게 남겨놓고 투명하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 칠백 명 돌파 기념으로 드렸던 구독자 이벤트 선물 뭐였죠? 바로 서플러스 글로벌 추천 하루 만에 이십사 퍼센트가 넘는 이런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 밑으로도 공구우먼도 추천 하루 만에 마찬가지로 이십사 퍼센트 수익, 휴마시스 역시 이십사 퍼센트, 크리스 에프엔씨 삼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고요. 삼천당제약 그리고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각각 삼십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요즘 증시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률을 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하셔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확실하고 안전한 급등 종목 한 종목을 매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아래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 제가 오픈해 놨어요. 공일공 칠사사팔 삼육삼팔 간단하게 두 글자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누구나 참여하실 수가 있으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루 단발성으로 이렇게 종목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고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여러분들에게 경보제약을 문자로 보내드렸죠. 십이월 십사일에는 한국유니온제약, 십이월 십삼일에는 제가 국제약품, 십이월 십이일에는 바른손 이엔에이를 보내드렸고요. 십이월 구일에는 휴마시스를, 십이월 팔일에는 공구우먼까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제가 십 퍼센트 넘는 이런 급등 나노 종목으로 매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오 퍼센트 수익까지는 크게 어렵지가 않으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 시작 전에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사이에 종목을 문자로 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문자 내용 그대로 종목명 검색하시고 시장가 주문으로 매수를 걸어 두시면 아홉 시 장 시작과 동시에 종목 체결이 됩니다. 체결이 되자마자 여러분들은 그냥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주문만 걸어 두시고 여러분들 편하게 본업하시면 되세요. 여러분들 본업하고 계시다 보면 이제 매도가 되었다라고 알림 문자나 알림 카톡이 오실 텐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편한 매매 기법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오 퍼센트라고 해서 적은 수익이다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주식 한 달 거래일이 평균적으로 이십일 일에서 이십이 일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욕심 부리지 않고 오 퍼센트씩 이십 일만 매일 챙겨가도 몇 퍼센트예요? 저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백 퍼센트의 수익이세요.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 투자를 하셨다면 이천만 원의 두 배라는 수익이 나오시는 거죠. 진짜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문자 보시면요, 대표님을 만나 뵙고 회사를 때려칠까 합니다. 나이 오십에 월급 삼백만 원인데 어, 저를 잘 이끌어 주셔서 하루 수익률이 삼백이 넘습니다. 자, 이제는 원금 회복을 넘어서 수익권입니다. 막막한 노후 인생 대표님 덕에 꽃이 핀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계셨는데요. 자, 이분은 연세가 오십이신데 월급이 삼백만 원이시래요. 근데 주식으로 하루에 삼백만 원 넘게 이렇게 벌어가면 저 같아도 일할 맛 안 나요. 그쵸? 하지만 제가 이분에게 선생님, 어, 고정벌이는 있으셔야 된다. 제가 이렇게, 어, 이분 다독여드린 기억이 나네요. 또 옆에 문자 보시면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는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면서 진짜로 주식하면서 계좌에 백 퍼센트 수익은 처음 찍어봅니다. 자, 원금의 구십 퍼센트는 회복했습니다 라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계좌 인증 문자도 어, 보내주셨는데요. 또 옆에 문자 보시면 십이월 이일 최근이죠. 최근에 저를 만나기 전에는 일주일 동안 마이너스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은 기본이었는데 저를 만나고부터는, 이 베테랑이를 만나고부터는 본전까지 삼백만 원 남으셨다고 이렇게 기쁜 소식까지 알려주시는 분도 있으셨어요. 자, 여러분들도 제 매매 기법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으니까 하루에 이분처럼 월급 벌어갈 수도 있고 계좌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도 찍을 수 있으시고 또 이분처럼 여러분들이 원하는 원금 회복까지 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게요. 당장 돈 들어가는 거 없어요. 아래 핸드폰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여러분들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소액 투자하시는 분들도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이제부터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돈을 쓸어 가시는 거예요. 주식 혼자 하면 어렵고요. 저와 같이 하시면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테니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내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딸랑 이렇게 종목만 받아가지 마시고요. 제 채널에는 구독, 영상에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날 것 같아요. 자, 휴마시스 바로 보시면요. 원래 주가가 머물던 자리, 자, 이 자리죠. 원래 주가가 머물던 자리, 이 자리에 매물 저항, 매물 소화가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앞에서 발생한 급등 캔들, 이거죠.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 캔들이 하나 나와 주었는데 지금 윗꼬리를 달고 마감해 줬죠. 자, 이런 캔들이 발생하면 뭐라고 했어요? 물량 테스트, 매집봉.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시나리오 한번 써보자면 앞에서는 지금 급등 캔들의 거래량 터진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원래 주가 이 위치가 머물던 자리에 매물량, 어, 물량이 많아서 지금 이런 모습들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어요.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이유. 자, 세력들이 한번 주가를 들어 올리려고 했는데, 시도는 했는데 물량이 많으니까 힘들죠. 그래서 다시 한번 밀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서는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제일 가장 중요한 거 이십 일 이동평균선 지금 만 칠천 원 이 라인을 깨지 않고 유지를 시켜줘야 하고요. 이 라인 유지시켜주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또 한 번 거래량 동반한 급등 캔들이 하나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 자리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십 일 이동평균선 라인, 어, 만 칠천 원 라인을 유지시켜주는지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냥 지켜준다는 보장은 없죠. 밀고 내려올 가능성 항상 열어두셔야 돼요. 그래서 지켜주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 내려온다면 이 밑에 있는, 바로 밑에 있는 선 육십 일 이동평균선 업황선마저 이탈한다. 그러면 크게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뭐 일봉뿐만 아니라 주봉을 이렇게 보게 되더라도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자, 거래량 죽어가면서 V자 반등 나올 때 주가 급등했다. 거래량 죽어가면서 V자 반등 나올 때 주가 급등했다. 자, 거래량 죽어가면서 V자 반등, 이것까지는 지켜봐야 하지만 살짝 올라오는 그림을 만들 가능성이 보인다. 그쵸? 그래서 아직은 지켜보자. 어, 지금 코로나 대유행이 시작이 됐죠. 그래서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이웃나라부터 시작해서 다시 뉴스에는 코로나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주봉 방금 봤듯이 주가 흐름 나쁘지 않아요. 뭐 일봉 나쁘지 않다. 물리더라도, 물리더라도 지금 자리가, 어, 지금 자리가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자, 어디까지나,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참고만 해보세요. 자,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시나리오를 한번 알려드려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해결이 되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점이 있어요. 주식은 대응이다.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모든 영상에서 어 제가 얘는 뭐 맨날 대응이래 이렇게 똑같이 뭐 올려가면서 이제 욕을 먹더라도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점이 이 대응인데, 지금 레포트 자료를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다고 했어요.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아래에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 제가 오픈해 놨죠. 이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휴마라고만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필요하신 분들 레포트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레포트 자료 여러분들 뉴스 보실 바에는 이거 받아보세요. 그냥 어, 진짜로 여러분들 받아보시면은 와, 진짜야? 이런 소리 나오십니다. 진짜로. 어, 그리고 지금 이 레포트 배포를 하잖아요. 여러분들 또다시 받아보신 분들 또다시 제삼자한테 무료 배포하시면 안 됩니다. 음. 이 안에는요, 여러분들 비공개 자료가 들어있어요. 메이저 증권가 자료도 들어있기 때문에 지금 저도 이렇게밖에 오픈을 못 해드리고 있어서 답답합니다. 진짜 이거 까서 여러분들 이게 있습니다, 뭐 이게 있습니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은데 답답해요 진짜로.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받아보시면 혼자 보시던가 아니면 공유를 해드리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옆에서 같이 보세요. 옆에서 한 화면으로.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꾸준히 여러분들 휴마시스 영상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방송 보시면 말들이 다 다르다, 여러분들 혼동이 오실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 다시 한번 제 소개를 어, 시켜드리자면 저는 십육 년 경력의 전업 트레이더로 차트 분석만큼은 누구보다 자부하고 자신 있어요. 자, 휴마시스 솔직히 제가 여러분께 언제부터 올려드렸습니까? 어, 십일월 이십삼일 휴마시스 바겐세일이다, 쓸어 담아라, 이런 말 할 수 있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자, 차트 한번 볼까요? 십일월 이십삼일 언제예요? 십일월 이십삼일. 자, 여러분들 이때요, 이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로 이만큼 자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휴마시스 방송은 앞으로 제 방송만 보고 제 방송만 시청하시고 저 믿고 따라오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정보 공유방으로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공개할 수 없는 메이저 증권가 찌라시 정보와 그 밖의 정보들을 정보 공유방 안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단타와 스윙으로 매수해서 당장에 상승 나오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수익까지 여러분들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참여해보세요. 정보 공유방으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요즘 스팸 광고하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간단하게 삼 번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공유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초대 링크와 입장 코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주식 초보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는 이런 유튜브 주식 방송 이런 것도 없었고 누구한테 도와달라 이런 말도 못했습니다. 서점에 가서 책을 사서 공부를 해도 책 안에는 이 캔들만 주구장창 나오고, 그러다가 우연히 마지막 페이지에 이렇게 하나 문구가 적혀 있더라고요. 철학이 없는 투자자는 독배를 마시는 것과 같다. 자, 저는 이 문장 하나로 여러분들 주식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주식 하나 정도는 만들어서 실전 주식 마스터까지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진짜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카톡방으로 참여하셔서 저와 같이 계좌를 한번 빨갛게 만들어 보세요. 아시겠죠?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영상에는 좋아요, 영상 하단에는 여러분들 사랑이 담긴 댓글 아무 말씀이나 달아주시면 제가 더 좋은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겠다라고 이렇게 약속드리면서 저와 함께 주식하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